오월 십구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오 장 말씀입니다. 이 절로 삼 절 말씀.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아멘. 지금 이 말씀은 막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인 출애굽 일 세대들은 다 할례를 받았는데 출애굽 이 세대들은 광야에서 태어난 자들이었기에 광야길에서 할례를 받지 못하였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다시 할례를 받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요단강을 가르고 남녀노소뿐 아니라 가축들까지 다 안전하게 편안하게 그렇게 가나안 땅에 그 요단강을 건너 들어왔기 때문에 이 가나안 땅의 통치자들인 모든 왕들은 물이 넘치는 모맥 매는 시기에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마르게 한 후 편안히 강을 걸어서 들어온 것을 이미 다 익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지금 무척 긴장하면서 유심히 이, 이들의 일거수일투족들을 지켜보고 있는 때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장 위험한 이런 시기에 어쩌면 지금 할례를 치르라고 하시는 것인가 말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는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앞둔 지금 하나님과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의식 정립이 필요했으므로 할례를 다시 행하게 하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읽고 들으면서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들은 대로 잘 지켜 행하고 있다면 이러한 위험 가운데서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됨으로 인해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결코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을 지킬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이 땅에서 지금 마지막 끝자락에 살고 있는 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도 깨어있는 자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 돌아가는 것, 그리고 인정이 정말로 사라지고 원통함을 풀지 않고 사랑 없는 그런 세상의 여러 가지 일들을 보면서 세상 말세 중에서도 지말이라고 하면서 혀를 끌끌 차며 걱정들을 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세계 정부는 하나의 나라로 통치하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그림자 정부의 통치 아래 악은 보이지 않게 은밀히 일을 진행하면서 눈에 보이는 착하고 선하게 보이는 각국의 자신들의 꼭두각시 정부 지도자들을 통해 각국의 백성들을 결박하고 자기들의 뜻대로 통제를 하고 있는 이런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 머리 꼭대기 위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만왕의 왕, 만군의 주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통제하시고 통치하시고 모든 만국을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 염려와 근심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내게 하라고 하시는 것을 잘 하고 있나, 그리고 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은 목에 칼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거부하고 있나. 이렇게 된다면 우리의 기한이 차서 언젠가 썩어서 흙으로 변할 그런 육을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까지 얻게 될 수 있는 기회인 것입니다. 이제 그날이 가까웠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켜서 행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청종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게 된다면 잠시 후 곧 그 사랑하고 사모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공중에서 배울 수 있게 되는 날이 곧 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지금 오시고 계십니다. 마라나타.